자기중심적인 사람은 모든 것을 자신의 관점에서만 바라보고 항상 자신의 이야기만 중요시한다. 이런 행동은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필요를 고려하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이익과 욕구만을 추구하는 행동이다. 미국의 작가이자 철학자인 랄프 왈도 에머슨은 자신만을 위한 삶은 가치가 없다라고 말했다. 이는 자기중심적인 삶이 결국 자신과 주변 사람들 모두에게 불행을 가져온다는 것을 의미한다. 오십 대 중반의 A씨는 자기중심적인 사람이다. 그는 자신의 취미 생활에만 몰두하고 가족의 요구나 필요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가족들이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해도 A씨는 자신의 골프 약속이 우선이라며 가족과의 약속을 취소한다. 이런 행동은 가족 간의 불화를 조성하고 가족 구성원과 A씨 사이의 갈등으로 이어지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이다. 이러한 태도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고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연습이 필요하다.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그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그들의 필요와 감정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상대가 곁에 있다면 중요한 것은 명확한 의사소통이다. 먼저 상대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다음에 단호하게 자신의 의견을 밝혀야 한다. 그러나 비판적인 태도보다는 건설적인 피드백이어야 한다. 예를 들어 지금은 내가 말할 차례야 또는 내 이야기는 잘 들었어. 나도 이제 내 생각을 말하고 싶어 정도가 적당하다. 자기중심적인 사람과의 상호작용은 스트레스를 유발한다. 그렇기에 이런 상대가 곁에 있다면 그들의 자기중심적 행동이 자신에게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고 거기에 휘둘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타인에 대한 무례함은 기본적인 예의나 존중이 부족한 행동으로 나타난다. 공자는 예의는 사람을 존중하는 데에서 시작된다고 말했다. 이는 타인에 대한 존중과 예의가 인간관계에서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사십 대 후반의 B씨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자주 무례한 말을 던진다. 친구가 자신의 의견을 말할 때마다 B씨는 그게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되라며 비웃거나 너는 왜 맨날 이상한 소리를 하냐라고 비하한다. 이런 행동은 친구 사이에 불쾌감을 조성하고 결국 친구와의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다. 이러한 태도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행동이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인식해야 한다. 스스로의 감정을 조절하고 타인에 대한 예의와 존중을 연습해라. 상대에 대한 무례함을 줄이고 존중하는 태도를 취할 때 본인 또한 존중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무례한 행동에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상대방처럼 무례하게 대응하면 적을 만들고 본인의 이미지를 깎아내리는 결과만 얻게 된다. 화를 내기보다는 이성적으로 대처하자. 그런 말은 나를 불편하게 만들어라고 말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러한 대처는 당신의 감정을 보호하고 상대방에게 그들의 행동이 부적절하다는 것을 인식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럼에도 당신을 놀리거나 불편하게 한다면 거리를 두자. 그런 이들과 감정적 교류를 하는 것은 당신에게 하등 도움이 되지 않는다. 피해자 행세를 하는 사람은 자신의 문제나 실패를 항상 타인이나 외부 상황 탓으로 돌린다. 친구가 자신의 직장 문제를 전적으로 동료의 탓으로 돌린다거나 형제가 가족 간의 갈등을 오롯이 당신의 탓으로 여기는 상황이 이에 해당한다. 이런 태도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악화시키며 문제 해결에 있어 건설적이지 못하다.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피해자 행세는 자기 책임을 회피하는 한 형태라고 지적했다. 이러한 태도는 사람들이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고 성장하는 데 방해가 된다. 자신의 문제나 실패를 항상 외부의 탓으로 돌리는 사람들은 자기 성찰의 기회를 잃는다. 이런 사람에게는 책임 있는 태도를 보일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한다. 비난보다는 격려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는 개인이 자신의 상황에 대해 보다 책임감 있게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과 건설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 타인에 대한 지나친 질투나 소유욕은 인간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예컨대 당신의 오랜 친구가 새로 산 차에 대해 계속 부정적인 의견을 내놓거나 연인이 당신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려 드는 상황이 이에 해당한다. 이러한 행동은 관계의 긴장을 초래하고 서로 간의 신뢰를 약화시킨다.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는 질투는 자신의 열등감을 드러내는 방법이라고 말했다. 이는 질투나 소유욕이 개인의 내면적 불안정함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타인의 성공이나 행복을 시기하는 것은 자신의 불만족과 자존감 문제를 반영한다. 이러한 부정적 태도가 지속된다면 상대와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질투나 소유욕의 주체와 떨어뜨려 본인에게 집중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자신의 질투나 소유욕의 근원을 이해하고 왜 이러한 감정이 생기는지 성찰한다. 또한 부정적인 감정을 거부하지 않고 수용하며 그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타인과의 비교에서 벗어나야 하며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도록 노력한다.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마음의 평온을 주는 의식적 활동은 큰 도움이 된다. 무책임한 행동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거나 변명하는 습관을 말한다. 오십 대 중반의 C씨는 가족 문제에 대해 책임을 지지 않고 항상 다른 사람이나 상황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다. 자녀의 교육 문제에 대해 책임을 회피하고 모든 책임을 배우자에게 전가하는 것이다. 그래서 갈등이 생겼을 때 C씨는 내 탓이 아니라 너희들이 문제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잘못이나 책임을 인정하지 않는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C씨는 가족 구성원과 관계가 점점 멀어지게 될 것이다. 공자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바로잡는 것이 진정한 용기이다라고 말했다. 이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잘못을 바로잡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태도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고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연습이 필요하다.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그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그들의 감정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다. 회피가 습관화되었다면 작은 일부터 시작하여 책임감 있는 행동을 연습해야 한다. 이런 사람이 곁에 있다면 본인의 행동으로 인해 발생한 문제를 인지시켜야 한다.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설명하는 것이 중요하다. 비판적인 태도로 접근하면 다시 회피를 할 수 있으니 공격적인 어조는 피해야 한다. 때로는 이들과 타협을 하는 것도 필요하다. 그러나 무책임한 사람의 행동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 균형을 유지하며 그들의 행동에 거리를 두며 자신을 보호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감정적 폭발은 작은 일에도 과도하게 화를 내거나 감정 조절이 안 되는 모습을 말한다. 사십 대 후반의 D씨는 자녀가 약간의 실수를 했을 때도 지나치게 화를 내는 경향이 있다. 자녀가 숙제를 늦게 한다거나 집안일을 소홀히 했을 때 D씨는 크게 소리를 지르고 비난한다. 이런 행동은 자녀에게 긴장과 불안을 만들어 관계가 멀어질 수 있다. 미국의 심리학자이자 작가인 웨인 다이어는 당신의 감정은 당신의 선택이다 라고 말했다. 이는 감정적 반응이 외부 상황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선택과 태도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또한 심리학자 칼 융은 강한 감정은 종종 자신의 본질을 가리는 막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다. 이는 감정적으로 과민 반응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진정한 감정이나 의도를 제대로 표현하지 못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가령 당신이 계획한 가족 모임에서 어떤 친척이 사소한 문제에 대해 크게 화를 낸다면 이는 그들의 불안이나 불만이 다른 방식으로 표현되고 있음을 시사한다. 자신의 감정이 과열되었을 때에는 잠시 그 자리를 피하거나 심호흡을 크게 하는 등 물리적, 정신적 거리를 두어야 한다. 화를 내는 것은 백해 무익하다. 일기 쓰기, 상대와 거리두기, 대화, 감정 조절, 이해와 같은 도구를 사용하여 분노를 관리하자. 화를 내는 것보다는 문제의 원인을 이해하고 대화를 통해 해결책을 찾으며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관계를 유지하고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당신에게 화를 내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침착함을 유지해야 한다. 함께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기 때문이다. 상황이 통제 불가능해 보인다면 도움을 요청해라. 아니라면 우선 상대가 왜 화를 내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는 것이 좋다. 때로는 그냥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의 분노를 진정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상대의 분노에 휘말려서는 안 된다. 감정이 격해진 사람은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서적, 신체적으로 안전한 거리를 유지해야만 한다. 상황이 진정된 후에 상대방과의 관계에 대해 고민하고 필요한 후속 조치를 취하는 것이 화난 사람에게 대응하는 현명한 행동이다. 통제 욕구는 다른 사람의 행동이나 생각을 지나치게 통제하려는 태도를 말한다. 육십 대 초반의 이 씨는 자녀들의 삶에 지나치게 간섭하려는 경향이 있다. 자녀들이 성인이 되어 독립적인 삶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씨는 그들의 직업 선택, 결혼, 심지어 일상생활에 이르기까지 자신의 의견을 강요한다. 이런 행동은 자녀들로 하여금 압박감을 느끼게 하고 결국 가족 간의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 미국의 심리학자이자 작가인 웨인 다이어는 당신은 다른 사람을 통제할 수 없다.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당신 자신뿐이다 라고 말했다. 이는 타인을 통제하려는 시도는 결국 무익하며 자신의 태도와 행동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태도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통제 욕구가 어디에서 비롯되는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 어떤 불안이나 두려움이 이런 행동을 유발하는지 이해해야 한다. 그리고 다른 사람과 자신을 분리하여 생각해야 한다. 자식이 자신의 소유물이라는 생각은 버려라. 그들도 자신만큼 독립적인 사고와 결정을 할 권리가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 그 후에 타인의 자율성과 결정을 존중하는 연습을 하면 된다. 다른 사람에게 작은 결정을 맡기고 결과에 수용하는 연습부터 시작하면 좋다. 그래도 불안하다면 명상이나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통제 욕구를 극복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다. 혹은 누군가 당신을 통제하려고 한다면 마음을 단단히 먹어라. 당신은 자신의 개인적 공간과 권리에 대해 명확한 경계를 설정해야 한다. 어떤 결정은 자신이 독립적으로 내리겠다고 분명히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상대에게 단호히 자신의 생각과 필요를 전달해라. 대체로 통제하려고 드는 이들은 상대의 자존감을 깎아내리려 하는 경우가 있다. 때문에 당신은 자신의 가치를 지키며 상대의 가스라이팅에 흔들려선 안 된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일이다. 상황이 개선되지 않을 경우는 전문가나 믿을 수 있는 지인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일상생활에서 이러한 원칙을 적용하여 행동한다면 인간관계의 질을 높이고 삶의 만족도를 향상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모든 것을 자신의 관점에서만 바라보고 항상 자신의 이야기만 중요시한다. 이런 행동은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필요를 고려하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이익과 욕구만을 추구하는 행동이다. 미국의 작가이자 철학자인 랄프 왈도 에머슨은 자신만을 위한 삶은 가치가 없다라고 말했다. 이는 자기중심적인 삶이 결국 자신과 주변 사람들 모두에게 불행을 가져온다는 것을 의미한다. 오십 대 중반의 A씨는 자기중심적인 사람이다. 그는 자신의 취미 생활에만 몰두하고 가족의 요구나 필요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가족들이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해도 A씨는 자신의 골프 약속이 우선이라며 가족과의 약속을 취소한다. 이런 행동은 가족 간의 불화를 조성하고 가족 구성원과 A씨 사이의 갈등으로 이어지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이다. 이러한 태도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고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연습이 필요하다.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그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그들의 필요와 감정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상대가 곁에 있다면 중요한 것은 명확한 의사소통이다. 먼저 상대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다음에 단호하게 자신의 의견을 밝혀야 한다. 그러나 비판적인 태도보다는 건설적인 피드백이어야 한다. 예를 들어 지금은 내가 말할 차례야 또는 내 이야기는 잘 들었어. 나도 이제 내 생각을 말하고 싶어 정도가 적당하다. 자기중심적인 사람과의 상호작용은 스트레스를 유발한다. 그렇기에 이런 상대가 곁에 있다면 그들의 자기중심적 행동이 자신에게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고 거기에 휘둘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타인에 대한 무례함은 기본적인 예의나 존중이 부족한 행동으로 나타난다. 공자는 예의는 사람을 존중하는 데에서 시작된다고 말했다. 이는 타인에 대한 존중과 예의가 인간관계에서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사십 대 후반의 B씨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자주 무례한 말을 던진다. 친구가 자신의 의견을 말할 때마다 B씨는 그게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되라며 비웃거나 너는 왜 맨날 이상한 소리를 하냐라고 비하한다. 이런 행동은 친구 사이에 불쾌감을 조성하고 결국 친구와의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다. 이러한 태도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행동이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인식해야 한다. 스스로의 감정을 조절하고 타인에 대한 예의와 존중을 연습해라. 상대에 대한 무례함을 줄이고 존중하는 태도를 취할 때 본인 또한 존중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무례한 행동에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상대방처럼 무례하게 대응하면 적을 만들고 본인의 이미지를 깎아내리는 결과만 얻게 된다. 화를 내기보다는 이성적으로 대처하자. 그런 말은 나를 불편하게 만들어라고 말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러한 대처는 당신의 감정을 보호하고 상대방에게 그들의 행동이 부적절하다는 것을 인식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럼에도 당신을 놀리거나 불편하게 한다면 거리를 두자. 그런 이들과 감정적 교류를 하는 것은 당신에게 하등 도움이 되지 않는다. 피해자 행세를 하는 사람은 자신의 문제나 실패를 항상 타인이나 외부 상황 탓으로 돌린다. 친구가 자신의 직장 문제를 전적으로 동료의 탓으로 돌린다거나 형제가 가족 간의 갈등을 오롯이 당신의 탓으로 여기는 상황이 이에 해당한다. 이런 태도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악화시키며 문제 해결에 있어 건설적이지 못하다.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피해자 행세는 자기 책임을 회피하는 한 형태라고 지적했다. 이러한 태도는 사람들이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고 성장하는 데 방해가 된다. 자신의 문제나 실패를 항상 외부의 탓으로 돌리는 사람들은 자기 성찰의 기회를 잃는다. 이런 사람에게는 책임 있는 태도를 보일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한다. 비난보다는 격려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는 개인이 자신의 상황에 대해 보다 책임감 있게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과 건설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 타인에 대한 지나친 질투나 소유욕은 인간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예컨대 당신의 오랜 친구가 새로 산 차에 대해 계속 부정적인 의견을 내놓거나 연인이 당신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려 드는 상황이 이에 해당한다. 이러한 행동은 관계의 긴장을 초래하고 서로 간의 신뢰를 약화시킨다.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는 질투는 자신의 열등감을 드러내는 방법이라고 말했다. 이는 질투나 소유욕이 개인의 내면적 불안정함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타인의 성공이나 행복을 시기하는 것은 자신의 불만족과 자존감 문제를 반영한다. 이러한 부정적 태도가 지속된다면 상대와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질투나 소유욕의 주체와 떨어뜨려 본인에게 집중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자신의 질투나 소유욕의 근원을 이해하고 왜 이러한 감정이 생기는지 성찰한다. 또한 부정적인 감정을 거부하지 않고 수용하며 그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타인과의 비교에서 벗어나야 하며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도록 노력한다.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마음의 평온을 주는 의식적 활동은 큰 도움이 된다. 무책임한 행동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거나 변명하는 습관을 말한다. 오십 대 중반의 C씨는 가족 문제에 대해 책임을 지지 않고 항상 다른 사람이나 상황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다. 자녀의 교육 문제에 대해 책임을 회피하고 모든 책임을 배우자에게 전가하는 것이다. 그래서 갈등이 생겼을 때 C씨는 내 탓이 아니라 너희들이 문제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잘못이나 책임을 인정하지 않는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C씨는 가족 구성원과 관계가 점점 멀어지게 될 것이다. 공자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바로잡는 것이 진정한 용기이다라고 말했다. 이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잘못을 바로잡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태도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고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연습이 필요하다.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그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그들의 감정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다. 회피가 습관화되었다면 작은 일부터 시작하여 책임감 있는 행동을 연습해야 한다. 이런 사람이 곁에 있다면 본인의 행동으로 인해 발생한 문제를 인지시켜야 한다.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설명하는 것이 중요하다. 비판적인 태도로 접근하면 다시 회피를 할 수 있으니 공격적인 어조는 피해야 한다. 때로는 이들과 타협을 하는 것도 필요하다. 그러나 무책임한 사람의 행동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 균형을 유지하며 그들의 행동에 거리를 두며 자신을 보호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감정적 폭발은 작은 일에도 과도하게 화를 내거나 감정 조절이 안 되는 모습을 말한다. 사십 대 후반의 D씨는 자녀가 약간의 실수를 했을 때도 지나치게 화를 내는 경향이 있다. 자녀가 숙제를 늦게 한다거나 집안일을 소홀히 했을 때 D씨는 크게 소리를 지르고 비난한다. 이런 행동은 자녀에게 긴장과 불안을 만들어 관계가 멀어질 수 있다. 미국의 심리학자이자 작가인 웨인 다이어는 당신의 감정은 당신의 선택이다 라고 말했다. 이는 감정적 반응이 외부 상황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선택과 태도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또한 심리학자 칼 융은 강한 감정은 종종 자신의 본질을 가리는 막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다. 이는 감정적으로 과민 반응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진정한 감정이나 의도를 제대로 표현하지 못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가령 당신이 계획한 가족 모임에서 어떤 친척이 사소한 문제에 대해 크게 화를 낸다면 이는 그들의 불안이나 불만이 다른 방식으로 표현되고 있음을 시사한다. 자신의 감정이 과열되었을 때에는 잠시 그 자리를 피하거나 심호흡을 크게 하는 등 물리적, 정신적 거리를 두어야 한다. 화를 내는 것은 백해 무익하다. 일기 쓰기, 상대와 거리두기, 대화, 감정 조절, 이해와 같은 도구를 사용하여 분노를 관리하자. 화를 내는 것보다는 문제의 원인을 이해하고 대화를 통해 해결책을 찾으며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관계를 유지하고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당신에게 화를 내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침착함을 유지해야 한다. 함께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기 때문이다. 상황이 통제 불가능해 보인다면 도움을 요청해라. 아니라면 우선 상대가 왜 화를 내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는 것이 좋다. 때로는 그냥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의 분노를 진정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상대의 분노에 휘말려서는 안 된다. 감정이 격해진 사람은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서적, 신체적으로 안전한 거리를 유지해야만 한다. 상황이 진정된 후에 상대방과의 관계에 대해 고민하고 필요한 후속 조치를 취하는 것이 화난 사람에게 대응하는 현명한 행동이다. 통제 욕구는 다른 사람의 행동이나 생각을 지나치게 통제하려는 태도를 말한다. 육십 대 초반의 이 씨는 자녀들의 삶에 지나치게 간섭하려는 경향이 있다. 자녀들이 성인이 되어 독립적인 삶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씨는 그들의 직업 선택, 결혼, 심지어 일상생활에 이르기까지 자신의 의견을 강요한다. 이런 행동은 자녀들로 하여금 압박감을 느끼게 하고 결국 가족 간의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 미국의 심리학자이자 작가인 웨인 다이어는 당신은 다른 사람을 통제할 수 없다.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당신 자신뿐이다 라고 말했다. 이는 타인을 통제하려는 시도는 결국 무익하며 자신의 태도와 행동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태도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통제 욕구가 어디에서 비롯되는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 어떤 불안이나 두려움이 이런 행동을 유발하는지 이해해야 한다. 그리고 다른 사람과 자신을 분리하여 생각해야 한다. 자식이 자신의 소유물이라는 생각은 버려라. 그들도 자신만큼 독립적인 사고와 결정을 할 권리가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 그 후에 타인의 자율성과 결정을 존중하는 연습을 하면 된다. 다른 사람에게 작은 결정을 맡기고 결과에 수용하는 연습부터 시작하면 좋다. 그래도 불안하다면 명상이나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통제 욕구를 극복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다. 혹은 누군가 당신을 통제하려고 한다면 마음을 단단히 먹어라. 당신은 자신의 개인적 공간과 권리에 대해 명확한 경계를 설정해야 한다. 어떤 결정은 자신이 독립적으로 내리겠다고 분명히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상대에게 단호히 자신의 생각과 필요를 전달해라.
대체로 통제하려고 드는 이들은 상대의 자존감을 깎아내리려 하는 경우가 있다. 때문에 당신은 자신의 가치를 지키며 상대의 가스라이팅에 흔들려선 안 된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일이다. 상황이 개선되지 않을 경우는 전문가나 믿을 수 있는 지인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일상생활에서 이러한 원칙을 적용하여 행동한다면 인간관계의 질을 높이고 삶의 만족도를 향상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